네, 이번 영상에서는요, 남북국의 경쟁과 공존이란 주제로 통일신라와 발해 문화에 대해서 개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통일신라와 발해, 어, 문화, 그리고 대외교류 이렇게 순서를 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통일신라의 문화입니다. 통일신라에서는요, 문화를 사상과 예술로 나눠서 보도록 할 건데, 사상은 유학과 불교가 있습니다. 먼저 유학입니다. 유학은 그 이전부터 들어오기 시작했고, 또 임신서기석에서 사례에서 보다시피 어, 이제 통일 이전에서도 많이 이제 젊은이들이 공부를 했지만, 특히 신문왕 때 국학을 설치하고 원성왕 때 독서 삼품과를 시행하면서 활성화되었습니다. 국학은 유교를 가르쳤었던 교육기관이고요. 독서 삼품과는 이 국학의 학생들에게 유교 경전의 이해 정도를 세 등급으로 나눠서 평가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어, 진골 귀족들의 반대에 부딪혀서 큰 효과를 거두지는 못하였습니다. 자, 이런 분위기 속에서 유학자들을 우리는 네 명을 만나보도록 할 건데요. 순서대로 강수, 설총, 최치원, 김대문의 순서입니다. 먼저 강수는요, 통, 삼국통일 당시에 문장 능력으로 굉장히 유명했었던 사람인데, 이 사람은 바로 어, 당과의 외교문서 작성으로 굉장히 활약했었던 사람입니다. 두 번째로 만나볼 설총은요, 이두라고 하는 우리말 표기 기법을 정리해서 유교 경전을 풀이한 사람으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특히 불교를 대중화시켰었던 원효의 아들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육두품 출신이 되겠죠. 자, 최치원도 역시 육두품입니다. 당의 빈공과라고 하는 이 외국인 유학생들을 대상으로 보는 과거 시험이 있었는데 여기에 우수한 성적으로 합격해서 굉장히 유명했었던 사람이고요. 당시 당나라 말기에 어, 황소의 난이라고 하는 이 반란을 어, 꾸짖는 토, 황소 경문을 쓴 사람으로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이렇게 강수, 설총, 최치원이 육두품 출신이라고 한다면 김대문은 진골귀족 출신인데요. 어, 육두품들이 대체로 이제 당나라와의 유학을 통해서 자기 이름을 높였다면 김대문은 국내파입니다. 신라의 전통문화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화랑들의 역사를 쓴 화랑전기, 즉 화랑세기를 쓴 사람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로 만나볼 것은 바로 불교 사상입니다. 신라는요, 이제 법흥왕 때 불교를 공인한 이후부터 불교가 서서히 귀족들을 중심으로 확산되어 나가다가 삼국 통일을 전후한 시점에서 일반 민중에게 불교가 확산되면서 불교가 대중화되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원효와 의상이라는 두 명의 스님이 있었는데요. 어, 당시 불교계는 두 파벌로 나뉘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원효는 이 두 파벌을 화해시키는 이 화쟁사상을 주장해서 종파 대립을 해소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불교는 결국 하나의 방향으로 가는 것이기 때문에 싸울 필요가 없다. 화쟁을 해야 된다는 화쟁사상을 주장했고요. 이런 화쟁사상의 기반에는 모든 마음은 결국 하나로 통한다라고 하는 이 일심사상과도 밀접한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한 마음에서 나오기 때문에 화쟁해야 한다는 것이었죠. 자, 뿐만이 아니라 일반 민중에 대해서는 나무 아미타불이라고 하는 이 염불만 외우면 누구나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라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나무는 남무, 즉 귀의한다는 뜻입니다. 무엇에 귀의하냐면 아미타불이라고 하는 부처님한테 귀의하기 때문에 나무 아미타불만 잘 외우면 누구나 극락정토에 갈 수 있다라는 주장을 펼쳐주게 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바로 의상입니다. 의상은요, 당나라에 유학을 하게 되는데, 원래 원효와 의상은 당나라의 유학을 같이 떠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두 사람이 한 무덤에, 어, 한 그, 당나라 유학 가는 길에 무덤에서 잠을 자게 된 거죠. 근데 알고 보니 무덤이었던 거고, 이들이 처음에는 그냥 낡은 오두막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날이 밝아 보니까 무덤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본인들이 옆, 누워 있었던 그 옆자리에는 해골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해골을 보고 나서 겁에 질린 원효와 의상, 이제 본인들의 공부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기 시작합니다. 특히 원효는, 원효는 아, 내가 여기 원래 오두막이라고 생각했을 때는 별 생각이 없었는데 무덤이라는 걸 알게 된 뒤부터 나의 두려움이 시작이 되었구나. 아, 그렇다면 결국 깨달음은 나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군. 나는 당나라로 유학을 가지 않겠다고 선언했던 반면에 의상은 당나라로 유학을 떠나게 되었고 거기서 화엄종을 공부하게 됩니다. 그래서 화엄종을 공부하고 돌아와서 모든 것은 연결이 되어 있어 라고 하는 깨달음을 얻고 화엄사상을 발, 발전시켰고요. 뿐만이 아니라 원효가 나무 아미타불을 외쳐야 된다고 얘기했다면 의상은 나무 관세음보살을 외치면 누구나 깨달, 깨달음을 얻을 수 있어 라고 해서 불교의 대중화에 기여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신라로 돌아오고 나서 당나라 유학을 마치고 나서 부석사라는 절을 건설해서 이곳에서 제사, 제자를 양성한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제자들의 계보를 내려가다 보면 표훈 김대성이라고 하는 사람도 나, 표훈이라는 스님과 또 김대성이라고 하는 진골 재상이 나오는데 바로 이 김대성은 어, 화엄종의 그 교리를 반영해서 불국사를 짓기도 했습니다. 자, 불교 예술 측면에서는요, 네 개의 절이, 어, 이런 것들이 있는 거죠. 감은사라고 하는 절의 터에 동서 삼 층 석탑, 동쪽에 삼 층 석탑, 서쪽에 삼 층 석탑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바로 신문왕이 아버지 문무왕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완성한 절입니다.
자, 불국사는 어, 신라에서 이제 불교의 이상세계를 추구하면서 지은 절인데 불국토 사상이 반영된 것으로 잘 알려져 있고요. 여기에는 불국사 삼 층 석탑과 다보탑이 있어서 어, 삼 층 석탑은 현재 석가불, 현재 부처인 석가불, 다보탑은 과거의 부처인 다보불, 얘네가 이제 공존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잘 알려져 있고요. 불교의 이상세계를 추구한 절입니다. 그리고 석굴암은요, 불국사와 같이 지은 절이에요. 김대성이 현재의 부모를 위해서는 불국사를, 과거의 부모를 위해서는, 전생의 부모를 위해서는 석굴암을 지었다라고 알려져 있고요. 수학적 원리를 반영해서 정확한 계산을 바탕으로 지은 사원이 바로 석굴암입니다. 인공석굴 사원이고요. 자, 뿐만이 아니라 어, 성덕대왕 신종이라고 하는 경덕왕 때 만들기 시작해서 혜공왕 때 완성하는 범종이 남아있습니다. 이것이 전부 다 신라 중대라고 한다면 신라 하대에는 선종불교가 유행하면서 굳이 경전을 읽지 않더라도 나 누구나 깨달음을 얻을 수 있어 라고 주장해주게 되면서 일반 민중들한테 또 확산되었고요. 특히 지방 호족의 사상적 기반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더 이상 어, 이제 부처만을 위한 부처의 무덤으로서 석탑을 짓는 것이 아니라 석탑도 물론 짓고 있지만 어, 경전을 따로 읽지 않기 때문에 나의 스승의 가르침을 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졌어요. 그래서 승려의 사리를 모신 승탑, 그리고 승려의 일대기를 기록한 탑비가 유행하는 것이 바로 선종불교의 영향 아래 이루어지는 일들입니다. 자, 그래서 신라 촌락문서, 율령, 그리고 선종불교의 사례, 승탑, 그리고 이제 청해진이라고 하는 장보고의 기지도 학습지 나와 있고요. 그리고 불국사와 석굴암의 사례도 좀 잘 정리해 두면 좋겠습니다. 자, 발해는요, 이제 유학, 불교 또 나눠서 보도록 할 건데, 유학은요, 유학을 중요시해서 통치 이념을 반영했고, 특히 육부에는 유교 덕목이 반영되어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유교 교육기관으로서 신라에는 국학이 있었다면 발해는 주자감이 설치가 되었고요. 불교 문화로서는 왼쪽에 보이는 석등의 사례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자, 그런데 이 발해 문화는요, 이렇게 고구려 문화를 기반으로 하고 있어요. 고구려 유민이 세웠으니까요. 근데 여기에 말갈인도 참여했었죠. 그런데 발해 문왕 이후부터 당나라와 교류하면서 당나라 문화로 영향을 받게 되었고, 그래서 고구려, 말갈, 당의 문화가 융합된 융합적인 성격을 강하게 띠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당의 문화에 영향을 받은 것으로서는 상경성의 구, 상경성이 있는데요. 바로 발해의 가장 오래동안 수도였었던 상경성은 당나라의 장안성을 모방하여 건설한 계획도시로서 북쪽에 궁성이 있고 그 궁성의 남쪽에 주작대로가 있는 등 계획도시로서 만들어진 도시입니다. 고구려 문화의 사례로서는요, 정혜공주 묘가 있고요, 모주림 천장구조와 굴식 돌방 무덤이라고 하는 고구려 문화의 전통을 계승한 것입니다. 반면에 정효공주 묘는 천장구조는 고구려 양식을 따르고 있지만 당나라 문화의 영향을 받아서 벽돌 무덤으로 만들어진 발해 융합 문화의, 융합적인 문화의 대표적인 사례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통일신라와 발해 대외교류로 넘어갑니다. 통일신라는 이제 나당전쟁 직후에 당나라와의 관계가 안 좋았지만 점점 이것을 회복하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신라인들이 살 수 있는 신라인 거주지, 신라방, 그리고 여기를 감독하는 감독관청 신라소, 그리고 여기에 불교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신라인들의 절, 숙박시설, 이렇게 신라원, 신라관이 생겨나면서 당나라와 신라의 관계가 활발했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분위기 속에서 신라 승려들 중에서는 저 멀리 인도로까지 구법 여행, 불법을 구하, 구해서 떠나는 여행을 떠난 사람도 있었는데, 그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혜초라는 사람이고요. 이 사람은 고대 인도의 다섯 나라 오천축국을 다녀와서 왕오천축국전을 쓰게 됩니다. 왕오천축국전이라고 끊어서 읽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신라 하대에는 장보고라고 하는 사람이 청해진을 설치해서 해적들을 소탕하기도 했다라는 부분들은 우리가 신라 하대할 때 살펴본 바와 같습니다. 그래서 청해진을 설치해서 동아시아 국제무역을 주도했었고요. 발해는 처음에 이제 신라, 당나라와 사이가 안 좋았었죠. 그런데 문왕 때 당, 당나라와 친선 관계를 맺었고요. 그리고 발해관을 설치하는 등 당나라와 관계가 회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신라와도 관계가 회복이 되면서 동경에서 신라에 이르는 교통로인 신라도가 건설되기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들을 학습지로 좀 정리를 해보면요. 문왕 때, 발해는 문왕 때 당나라와 친선관계 맺었고요. 당나라 중심의 조공책봉 관계에 참여했습니다. 특히 통일신라는 장보고의 청해진 설치로 인해서 해적 소탕, 그리고 혜초의 인도 순례, 그리고 왕오천 축국전의 저술 등과 같은 사례들이 있고요. 그래서 당나라와 교류할 수 있는 당항성이 있었고, 그리고 아라비아 상인들이 울산항으로 왕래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신라방, 신라소, 신라원, 신라관을 설치하기도 했다라는 부분들 살펴봤었고요. 발해인들은 발해관이라고 하는 숙박시설을 설치했습니다.
그래서 이 남북국 시대에는요, 동시와 문화권의 요소로서 율령, 유교, 불교를 나눠서 살펴본다면 통일신라에는 당나라의 율령관제를 받아들여서 삼 년마다 촌주들이 세금 수취를 목적으로 한 신라 촌락 문서를 작성했고요. 유교를 가르치는 국학을 설치했고 요투풍 지략들은 당나라를 유학했다라는 부분들 살펴봤었고요. 불교는 원교와 의상에 의해서 대중화가 되었다는 점, 신라 말에는 선종불교가 유행했다는 점, 이런 부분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발해는 당나라 문화를 받아들였지만 그리고 명칭과 운영 방식에서는 독자성을 유지했다는 점 등을 살펴보았고요. 유교 덕목이 유교 덕목을 가르친 교육기관 주자감이 있었고 또 대표적인 불교 문화의 사례로서 석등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발해 상경성은 당의 장안성을 모방한 계획도시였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통일신라와 발해는 겨-, 서로 경쟁하면서도 공존하면서 함께 남북국을 이루게 되었는데요. 그것을 잘 보여주는 사례가 발해 동경에서 동경 용원부에서 신라에 이르는 신라도라고 하는 문이었고요. 이 신라도는 중간에 탄항관문, 탄항관문이라는 문이 있어서 발해와 신라의 교류를 매개했습니다. 자, 이렇게 통일신라와 발해는 서로 경쟁하면서도 공존했고 함께 남북국 시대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 다음 영상에서는요, 이것에 이어서 이제 고려의 후삼국 통일 과정과 광종, 성종의 체제 정비 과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